네, 다 입장을 마치셔서요. 우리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각본과 연출을 맡은 박흥식입니다. 아시다시피 십육 일 날 바티칸에서 시사를 했는데요. 어, 이백, 예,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 저희가 영화로 김대건 신부님을 불러냈는데요. 바티칸 시사를 보면서 거꾸로 김대건 신부님이 우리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감격스럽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그 감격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서 울, 울컥합니다. 저희 언론 시사회까지 마치고 이렇게 지금 일반 관객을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지금은 저희 배우들이 인사드리고 있지만 이 영화가 끝날 때쯤에는 아마 김대건이라는 인물과 그 이백 년 전을 살아갔던 불꽃 같았던 그들의 삶을 마음속에 가득 넣고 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영화, 가슴 뜨거워지는 영화 탄생에 참여하게 된, 참여하게 된 걸 영광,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배우 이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빼고 여기에 이 선남 선녀들이 다 출연합니다. 그리고 연기를 잘합니다. 뜨거운 영화 바로 만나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탄생에서 임성룡 역할을 맡은 배우 박지훈입니다. 저희 되게 시원한 영화예요. 물도 많이 나오고 물대포 많이 맞았고 바람도 많이 맞았어요. 저희 재밌으니까 즐겁게 봐주시고요. 어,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가족끼리 와서 봐도 되게 좋은 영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양업, 최양업 역할을 맡은 이호원입니다. 네, 많은 분들 고생하셔서 재밌게 만든 작품이니까요. 오늘 재밌게 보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린 역할을 맡은 송지연입니다. 어, 두 시간 반이라는 영화지만 길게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방지거 역할 맡은 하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희 영화 각자의 사명감이 모여서 좋은 영화가 탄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소중한 분들과 한 번 더 방문해 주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방제 역할 맡은 배우 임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열심히 잘 찍었으니까 재밌게 잘 봐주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인사 말씀 들어봤습니다. 우리 아까 이문식 배우님 아까처럼 차렷 경례 한번 해주시죠.
차렷! 경례!
잘 부탁드립니다.